어드레스를 한 후에 백스윙을 충분히 가고 이 밑바닥으로 공 뒤에 있는 잔디에 밑바닥을 퉁 떨어뜨려 준다. 밑바닥을 퉁 떨어뜨려 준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용혁 프로입니다. 자, 제가 유튜브 이제 댓글들을 자주 보거든요. 유튜브 답글도 달아드리고 이제 댓글들을 쫙 보는데, 이제 간간히 보이는 댓글 중에 하나가 바닥에서 놓고 치는 유틸리티라든가 우드류, 이 두 가지 클럽들에 대해서 연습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신 분들이 꽤 계셔서 오늘 제가 그런 클럽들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우드류 클럽들을 잘 치려면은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는 동작들과 더불어서 어떤 느낌으로 공을 쳤을 때 조금 더 컨택이 잘 나오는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요즘에 우드가 잘 안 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아무래도 우드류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휘는 거를 떠나서 터치부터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우드를 잡았는데 자꾸 top ball이 난다든가, 거진 뒷땅보다는 top ball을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회원님들 레슨을 진행해 드릴 때 뒷땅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은 많이 없었고, 유틸리티 긴 클럽들이 자꾸 top ball이 나는 것 때문에 공이 뜨지 않는 것들 때문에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휘는 거는 일단은 뭐 그전 영상들도 많죠. 궤도나 이런 것들 때문에 휘는 거고, 이 긴 우드류들을 터치를 깔끔하게 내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틸리티 클럽이 더 우드류보다는 치기가 쉬워요. 왜 그러냐면은 우드류는 바닥이 유틸리티보다는 조금 더 짧기도 하고, 그 다음에 sweet spot에 정확하게 맞아야지만 제거리가 나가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조금 어려우신데, 처음 연습을 진행을 하실 때는 우드가 잘 안 맞으신다면 유틸리티부터 연습을 좀 하시면서 우드를 간간히 섞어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일단은 제가 들고 있는 거는 3번 우드고요. 우드를 잘 치기 위해서는 일단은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팔로만 들어서 땅 이렇게 치지 마시고 모든 스윙에는 충분한 백스윙이 수반이 되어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일관성 있는 샷과 비거리를 낼 수가 있다. 항상 강조를 많이 해드리죠. 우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왼쪽 어깨 안쪽을 밀어서 충분하게 백스윙을 올린 후에, 자, 우리가 top ball이 많이 나죠. Top ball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충분한 백스윙을 후에 여기 밑에 보면은 저희 유틸리티, 우드 다 밑바닥이 좀 평평하죠. 바닥이 이렇게 평평한데, 이 평평한 바닥이 공 옆에 퉁, 퉁 하고 떨어뜨린다라는 느낌을 좀 강조하시면서 공을 치시면 top ball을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어요. 자, 밑바닥, 여기 클럽의 밑바닥이 공 지금 여기 있죠? 이 공 바로 뒤에 있는 잔디에 퉁, 퉁 하고 떨어뜨린다라는 느낌을 좀 강하게 주면서 공을 치시면은 훨씬 더 컨택을 깔끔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백스윙을 충분하게 갔어요. 자, 공이 있는 위치에다가 이 헤드의 밑바닥을 퉁 떨어뜨려 준다. 밑바닥을 퉁 떨어뜨려 준다. 그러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밑바닥을 땅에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리면서 공을 치게 될 거예요. Top ball이 많이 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몸을 뒤로 빼신다든가 팔꿈치를 당긴다든가 힘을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이유가 보편적인데 그런 것들을 방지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어드레스를 한 후에 백스윙을 충분히 가고 이 밑바닥으로 공 뒤에 있는 잔디에 밑바닥을 퉁 떨어뜨려 준다. 밑바닥을 퉁 떨어뜨려 준다. 생각보다 내용이 별거 없잖아요. 근데 해보시면은 훨씬 더 우드 컨택을 깔끔하게 줄 수가 있어요. 어차피 골프 스윙은 하나입니다. 우드라고 다른 스윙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꾸 우드를 들었을 때 자꾸 잘 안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미리 생각을 하시고서 들어가는 것도 있기 때문에 더 안 맞는 것도 있어요. 자, 뒷면을 공 옆에다가 둥, 둥 떨궈준다. 팔로우 스루는 떨어뜨리는 튕겨서 올라오는 클럽을 다시 그냥 왼쪽 어깨 쪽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회수해 주시면 돼요. 자, 밑바닥을 공 옆에다 떨어뜨리고 그 클럽을 다시 왼쪽 어깨 쪽으로 회수해 준다. 그러면은 훨씬 더 컨택이 깔끔한 우드샷을 만드실 수가 있죠. 자, 근데 채를 떨구지 않고 내려오면서 미리 뒤로 빠지거나 당기게 되면은 우리가 걱정하는 샷들이 많이 나오겠죠.
지금처럼 몸이 뒤로 빠지거나 당겼을 때 헤드에 맞지 않고 이 밑면에 맞는, 밑에 맞는 top ball들이 많이 날 수가 있겠고요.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앞서 설명드렸었던 클럽 헤드가 땅바닥에 퉁 하고 떨어진다. 이렇게 연습을 진행을 해주시면 훨씬 더 긴 채들의 컨택을 깔끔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공위치는 일단 기본적으로 드라이버보다는 반개 정도 안쪽이나 드라이버만큼 왼쪽에 두셔도 상관없고요. 너무 공을 가운데 둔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뒤에다가 이렇게 채를 놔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다가는 뒷땅이 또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위치를 왼쪽 발 안쪽으로 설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앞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백스윙이 회전이 충분히 되어야 해요. 제가 공 옆에 밑바닥을 퉁 떨구라고 했다고 팔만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만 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제가 이걸 얘기한 게 아니에요. 찍어서 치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회전이 수반이 된 상태에서 공 옆에다가 클럽 헤드를 내려주는 거예요. 손만 들어서 내려 찍으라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자, 요거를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자, 회전이 수반이 돼서 여기서 퉁 떨어뜨려셔서 공을 쳐주셔야지 찍히지 않아요. 우드류 같은 경우에 찍어치면 제거리가 안 나가기 때문에 찍어치는 느낌보다는 쓸어치는 느낌을 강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top ball이 많이 나기 때문에 쓸어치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 회전이 충분히 수반이 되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하나만 더 쳐볼게요.
연습을 진행을 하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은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항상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회전이 수반이 돼서 여기서